D8, 8이라는 숫자는 BMW가 쉽게 허락하지 않는 네이밍입니다. BMW는 굉장히 8이라는 숫자를 조심스럽게 그리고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D8 그란쿠페, 이 8이라는 숫자 속에 어떠한 의미를 숨겼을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는 정말 특별하고도 굉장한 모델입니다. 새롭게 BMW 브랜드의 기함으로 등장한 840i 그란쿠페 모델입니다. 이름에 그란쿠페가 붙었듯이 기존의 통상적인 two-door 쿠페 스타일에서 뒤쪽의 실용 공간을 조금 더 확장시킨 새로운 4도어 쿠페 라인업이 추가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왔던 BMW 중에서 가장 넓고 낮고 길고 여유로운 모습을 가지고 있죠. 특히 이 전면부 디자인에서는 헤드램프의 비율을 조금 더 줄이고 kidney grille이 옆쪽으로 굉장히 길게 확장되어 있는 이런 모습들이 인상적입니다. 이 기다란 후드에서는 이 BMW의 어떤 정통적인 그 짧은 overhang의 비율에서 살짝 벗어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공기 역학적인 구조로 봤을 때에는 앞쪽의 overhang이 짧은 것보다는 조금 더 길고 납작하게 내려가서 앞쪽에 있는 기류를 좀 더 부드럽게 찔러서 들어갈 수 있는 이런 디자인이 고속에서의 주행 안정성 면에서는 훨씬 더 유리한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이지요. 길게 흐르는 이 본네트 위에는 네 줄기의 근육이 솟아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대를 잡고 있는 동안에도 굉장히 강력한 자동차를 운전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무의식 중에 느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디자인 큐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8 시리즈의 가장 매력적인 자태는 바로 이 측면부라고 생각이 됩니다. 정말 이 앞쪽 범퍼에서부터 뒤쪽 범퍼 끝까지 이르기까지 숨막히게 이어지는 굉장히 아름다운 곡선이 흘러가고 있거든요.
이 그란쿠페 모델은 일반 쿠페형 모델에 비해서 휠베이스가 20cm 이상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차의 길이는 실제로 5m가 훌쩍 넘는 정말 full size GT 쿠페형 스타일을 가지고 있죠. 당연히 쿠페라면 그래야겠지만은 이 측면에 있는 도어, 윈도우들은 전부 frameless 타입을 쓰고 있습니다. 이런 frameless 도어의 최대 장점은 날렵하다라는 느낌 외에도 이렇게 문을 닫았을 때 측면에 필러가 돌출되지 않고 거의 평면에 이르는 라인으로 공기를 가를 수 있기 때문에 보다 더 고속 주행 지향적인 성격을 드러내주는 그런 디자인 큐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이 주유를 하러 갔을 때 주유구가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이것도 <laughs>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실제로 BMW가 그동안에 선보였었던 차량 중에서 제가 볼 때는 정말 역대 최고의 이 엉덩이 볼륨을 가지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거의 제 손바닥 너비만큼이 거의 수평으로 옆으로 뻗쳐 나오고, 그리고 다시 이 뒤쪽 바퀴 위쪽을 감싸면서 떨어지는 이 휠 아치 부분. 사실 이쪽 디자인은 이번 신형 8 시리즈에서 제가 개인적으로는 가장 예쁜 포인트다 라고 볼 수 있는 이런 부분이 될 것 같아요. 20인치 굉장히 그 스포크들이 시원스럽게 뻗어나가 있는 형태의 이런 Y자 형태의 휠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안에 M 로고가 찍혀 있는 대형 캘리퍼와 디스크가 20인치 휠을 거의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뒷타이어는 앞타이어보다 좀 더 폭이 큽니다. 앞쪽은 245 사이즈, 그리고 뒤쪽은 275mm 사이즈의 미슐린 파일럿 스포트 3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lid 부분은 뒤쪽으로 굉장히 공격적인 돌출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종의 그 스포일러 역할을 해주는 이런 디자인을 트렁크 lid에 통합시켜 놓은 형태인데요. 단순히 이쪽에 있는 lid의 모양뿐만 아니라 루프 쪽에서 떨어지는 기류들을 이쪽으로 유도할 수 있는 이 약간의 층이 져 있는 C pillar 디자인도 독특합니다. 테일 램프는 앞에 헤드램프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슬림하고 그리고 또 옆으로 길게 뻗어나가는 디자인으로 이 차의 넓은 전폭을 좀 더 강조해주는 그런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트렁크 lid가 위쪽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이 번호판 위쪽 부분까지 통째로 한 피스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각형 형태의 tailpipe tip을 마련을 해줬습니다. 이 후드의 길이 보이시나요? 정말 늘씬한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엔진이 놓여 있는 점은 거의 앞 타이어의 시작 부분 정도부터 뒤쪽으로 매달려 있는 형태를 띠고 있고요. 그리고 엔진 앞쪽으로 무려 이 정도나 되는 여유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 조건에 따라서 공기 저항을 최소화할 수 있는 active grille shutter까지 앞쪽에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전륜 서스펜션에 double wishbone 타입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주행할 때 이 차체의 그 서스펜션이 주는 횡강성의 든든함이 바로 몸에 느껴질 정도로 강성이 높아진 그런 서스펜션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double wishbone 자체가 주고 있는 타이어 노면의 그 최적의 camber값 유지, 이런 부분들도 이 차의 주행 성능의 한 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8 시리즈의 실내입니다. 일단 차 안에 들어오면 BMW가 요즘 패밀리 룩으로 쓰고 있는 그런 어떤 디자인 큐가 몇몇 군데에서 보이고 있습니다. 이 위쪽에 들어가 있는 공조장치, 그리고 이 버튼들, 그리고 또 이제 약간 운전석 쪽으로 이렇게 틀어져 있는 것도 사실 이 driver's car, 운전의 즐거움을 추구하는 BMW에서 꽤 많이 보여지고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하지만 이 차가 다른 건 바로 이 각도이죠. 그리고 이 프레임의 형태입니다. 대부분의 BMW들은 바깥쪽으로 조수석과의 경계를 나눠주는 프레임이 존재하고 있는데, 이 차는 양쪽으로 똑같이 프레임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쪽 센터 fascia가 눕는 각도가 훨씬 더 부드럽게 떨어지는 형태로 되어 있죠. 주행 모드는 스포츠, Comfort, Eco Pro, 그리고 Adaptive 네 가지로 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스포츠 모드에 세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스포트, 스포츠 플러스, 그리고 스포츠 Individual 주행 모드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자, 계기판 12.3인치의 완전 full LCD 디스플레이 형태를 띠고 있고요. 그리고 저 육각형 형태를 이렇게 부드럽게 다듬은 RPM과 속도계가 서로 대칭으로 바늘이 올라가는 형태의 디스플레이를 동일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M 스포트 패키지가 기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M 로고가 들어가 있는 운전대가 들어가 있고요. 센터 armrest 부분도 단순히 이 덮개 역할만 하고 있는 건 아니죠. 이 차의 열선 장치를 켜게 되면은 이 위쪽에 있는 열선이 팔이 닿는 부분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그런 히팅 기능까지 겸하고 있는 센터 armrest입니다. 여기에만 열선이 있을까요? 아닙니다. 이쪽에 있는 armrest에도 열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 있는 라인도 훨씬 더 많은 부분에 들어가 있습니다. 도어 트림에만 두 줄, 그리고 센터 fascia 쪽에서도 길게 위쪽으로 두 줄, 그리고 이 측면 부분으로도 추가적인 두 줄이 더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좌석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ambient light의 어떤 향연이 연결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죠. 하지만 이 모든 어떤 그 미적인 디자인 이런 부분에 대한 만족감보다도 더 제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바로 이 시트 포지션입니다. 실제로 운전자가 이 차를 조종하기 위해서 앉았을 때 굉장히 낮게 힙 포인트를 끌어내릴 수 있다는 것도 이 인테리어에서 가장 만족도가 높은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뿐만 아니라 옆에 있는 이 side bolster도 전동으로 조절할 수가 있죠. 8 시리즈에서 진짜 놀라운 부분은 바로 이 2열 시트에서 시작됩니다. 어떻게 보면 1열보다 2열을 더 많이 배려해서 만든 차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호사스러운 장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일단 도어 트림 위에만 놓여져 있는 버튼의 개수가 5가지나 돼요.
창문을 조절하는 버튼, 그리고 측면 블라인드를 올릴 수 있는 버튼, 그리고 뒤쪽에 sunshade를 올릴 수도 있고요. 위쪽에 있는 선루프를 여닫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에서 봤을 때는 정말 루프 라인이 늘씬하게 떨어지지만 실제로 2열에 앉았을 때 제 기준으로는 머리 위로 거의 주먹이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헤드룸 부분도 굉장히 충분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의 B pillar, 즉 앞쪽에 1열 도어 트림에서 2열 도어 트림으로 연결되는 이 중앙 부분에도 동일하게 가죽 stitching을 쭉 연결시키고 살짝 돌출된 형태로 해서 이 차의 진중함 그리고 어떤 디테일에 대한 집요함을 엿볼 수가 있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운데 부분은 이 세그먼트의 가장 터줏대감이라고 할 수 있는 포르쉐 파나메라 모델을 많이 좀 염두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열의 armrest에서 부드럽게 이어지는 공조장치 패널들이 이 뒤쪽 시트까지 연결이 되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서도 양쪽에 별도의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4zone climate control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아 그래, 그러면 이 차는 당연히 4인승이겠구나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하지만 벨트 버클들을 보시죠. 이 차는 엄연한 5인승 차량으로 개발이 된 모델입니다. 자, 가운데 부분에 앉으면 약간 좀 여기는 옹색한 느낌이 드는 자리인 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two-door 쿠페 뒷자리에 앉았을 때 느낌이 이 가운데에서 나기는 해요. 하지만 5명이 필요할 때 잠깐이라도 탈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좀 실용적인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의외로 다리 공간은 가운데 이런 센터 터널이 지나가고 있지만 불편하지 않습니다. 꽤나 자연스러운 형태로 앉을 수가 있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차일드 시트를 체결하는 ISOFIX 부분도 이렇게 가죽으로 커버를 고급스럽게 마련해 놨어요. 게다가 이 끝에는 자석을 대서 딸깍하고 달라붙게 되는 이러한 진짜 근사한 디테일들을 선보여주고 있습니다. 8 시리즈의 역할은 그 이상의 어떤 기함의 역할을 갖춰야 됩니다. 그리고 쿠페에서 그란 쿠페로 한 단계 더 차체가 커지면서 거기에 추가적인 어떤 가치를 담아내야 하는 그런 숙명적인 굉장히 어깨가 무거운 역할을 갖게 되는데요. 이 외관 디자인에서부터 실내 공간 그리고 주행 성능에 이르기까지 8 시리즈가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지 추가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차를 한없이 얌전하게만 타면 정말 편안해요. 그래서 그냥 계속 그런 편안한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가게끔 됩니다. 하지만 그러다가도 가속 페달 한번 깊게 밟아보면 이 중속 펀치가 한 번씩 이렇게 상기시켜줍니다. 부드럽게만 타는 의전용 차량이 절대 아니야.
BMW가 거의 모든 차종에 애용하고 있는 이 ZF 8단 자동 변속기는 제가 여러 번 이야기한 적이 있는 것 같지만 정말 대단한 물건 중에 물건입니다. 변속하는 반응 속도, 변속 쇼크 이런 부분들이 훌륭한 거는 기본이지만 8단의 기어비들이 정말 최적화되어서 나뉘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어비 간의 어떤 배분 비율들도 굉장히 좋아요. 참 여러 가지 팔방미인 같은 8단 변속기입니다. 그리고 사실 이게 스포츠 배기관 같은 게 따로 있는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가속 페달을 좀 깊게 열어주고 RPM이 올라가게 되면은 뒤쪽에서 제법 묵직한 배기 사운드가 뿜어져요. 와, 스포츠 플러스에서의 이 변속 반응은 정말 정말 <laughs> 전광석화 같습니다. RPM 타코메터 바늘이 너무 순식간에 다음으로 넘어가 버려서 <laughs> 몇 RPM인지 정확히 보기가 어려울 정도예요. 그리고 이 배기음이 확실하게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downshifting 한번 당겨줄 때마다 구구구궁 하면서 이 베이스 천둥 소리를 터널 안에 울려 퍼지게 해주거든요. <laughs> 물론 이 차에서 모든 것들이 다 완벽한 거는 아니에요. 개선해야 될 부분들이 보이기는 합니다. 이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버튼을 하나로 통합한 거, 그러니까 히팅과 통풍 기능의 강도를 버튼 하나로 일목요연하게 표현하기 어렵다라는 한계점을 가지고 있어요. 플래그십 모델인데 이 버튼의 어떤 질감이라든지 소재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조금만 더 고급스럽게 다듬어 줬으면 어땠을까라는 그러한 생각을 좀 갖게 되고요. 이 무선 충전 패드는 위치가 정확하게 잘 고정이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약간의 주행에도 이리저리 좀 움직이는 경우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순간순간 충전 효율들이 떨어져 있는 영역에 걸려져 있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저 계기판 상단 중앙에 툭 튀어나와 있는 저 센서의 위치와 저 모양새, 대부분 저게 뭘까 하는 어떤 그런 호기심들을 자아내거든요. BMW가 상품에 붙일 수 있는 가장 높은 숫자로서 지니는 그 어떤 가치를 제대로 잘 담아내느냐. 이번 A 시리즈의 바디는 5m가 넘는 그런 쿠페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하나의 덩어리처럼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감각은 고속주행 혹은 트랙에서 이 차의 횡지를 많이 걸어준 그러한 과격한 주행에서도 굉장히 큰 빛을 발하게 됩니다.
정말 웬만한 이 과속 방지턱은 <laughs> 그냥 브레이크를 안 밟고 툭 치고 넘어가도 뭐 아주 무심하게 별일 없었다는 듯이 타고 넘어갑니다. 부드럽게 안락하게 주행할 수 있으면서 주행 성능에도 타협이 없다고 한다면 정말 그 차는 잘 만들어진 자동차라는 뜻이니까요. 이게 20인치 버전이라고요? <laughs> 어떻게 20인치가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을까요? 어둠이 내리고 이 밤거리를 8 시리즈와 같이 달리고 있으니까 정말 밤에 훨씬 더 화려해지는 스타일이네요. 지금 뭐 ambient light도 그렇고 앞쪽 헤드램프에서 뿜어져 나오는 굉장히 선명하고 포커스가 잘 맞는 이 메인 빔의 밝기도 꽤나 마음에 듭니다. 밤이 되니까 약간 늑대가 되는 것 같아요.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놓고 낮에는 철이 든 어른이었다면 밤이 되면 약간은 좀 풀어헤치고 놀고 싶은 그런 소년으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이 드라이빙 센터 가끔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자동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놀이터거든요. 자동차를 잘 만드는 것 뿐만이 아니라 그 잘 만든 자동차를 재미있게 가지고 놀 수 있는 실질적인 경험의 장, 그 시간을 마련해 줄 수 있는 장소라는 거죠. 7 시리즈를 운전하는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을 줄 정도로 여유로운 그리고 아주 어른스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차가 그냥 멋지게 빼입고 파티에 가거나 약간 스타일리시한 느낌으로 여행을 떠나기에 적절한 동반자로서 역할밖에 못하는 걸까요? 저의 생각은 약간 다릅니다. 이 차는 여전히 BMW의 피가 흐르고 있기 때문이죠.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전환을 하게 되면 정말 이런 성격을 감추고 있었구나라는 감탄이 들 정도로 차의 성향이 또렷하게 바뀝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운전자에게 일반적인 럭셔리 쿠페로서 가져야 될 자질들을 양보하는 부분, 타협해야 되는 부분들은 거의 없어요. 40i 340마력, 그리고 최대 토크는 51kgfm입니다. 하지만 결코 작은 출력은 아니에요. 솔직히 말하면 저부터도 이 powertrain을 약간 평가절하하긴 했습니다. 물론 이 엔진은 5m가 넘는 대형 세단을 이끌기에는 약간 부족함이 있는 게 아닌가라는 의구심이 솔직히 좀 있었거든요. 과연 이 차를 드리프트 시킬 수 있는 힘일까라는 저의 질문에 이렇게나 자연스럽게 사륜구동 형태에서 후륜의 느낌을 만들어낸다는 거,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확실히 메르세데스나 아우디가 가지고 있는 사륜구동의 철학과 이 xDrive의 사륜구동 철학은 분명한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가장 럭셔리한 BMW를 표방하면서도 가장 재미있는 BMW이기도 하죠. 이 사륜구동은 정말 마술 같아요. 정말 그 스로틀을 이용해서 BMW FR의 느낌을 거의 그대로 재현을 해냅니다. BMW의 최신 xDrive 시스템은 굉장히 똑똑해요. 물론 신형 M5는 xDrive를 기반으로 하지만 뒷차축을 분리시켜서 후륜으로만 달릴 수 있는 이륜구동 드리프트 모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는 그런 기능이 없어요. 그냥 xDrive입니다. 그래도 이 차는 얼마든지 엑셀 컨트롤을 통해서 꼬리의 미끄러짐 양을 조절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요. 이 거구의 차, 그리고 이렇게 중량이 나가는 차가 사륜구동기 시스템을 가지고도 운전자 의도대로 오른발을 이용해서 차의 방향을 바꿀 수 있다는 거. 예상하지 못했던 840 그란 쿠페, 재밌어요. 타이어가 다 떨어질 때까지 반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공도에서도 먼저 느끼긴 했지만 이 차의 브레이킹 감각은 이 차의 그 크기를 완전히 잊어버리게 할 만큼 강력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드라이빙 센터 트랙을 수랩을 연거푸 몰아쳐서 달리고 있는데도 브레이크가 지치는 기색이 전혀 없습니다.
경주차의 그것처럼 정확히 앞쪽 범퍼에서 디스크 쪽으로 유도되고 있는 주행풍이 이 대형 디스크를 효과적으로 방열 성능을 끌어내줄 수 있게끔 기능하고 있는 것 같아요. 페달의 초기의 반응은 굉장히 날카롭지만 그 이후에 깊게 파고 들어가는 영역에서는 컨트롤이 굉장히 쉬운 그런 느낌을 주죠. 아, 집에 가기 싫어. 실제로 이 차량은 코너에서 상당량의 롤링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고속 슬라롬 기동을 해봐도 어느 정도 서스펜션이 완전히 짓눌리는 데까지는 약간의 시간이 걸릴 정도로 유연한 그런 감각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지연 시간이 있는 부분이 전혀 불안하게 느껴지지 않는 이유는 굉장히 일관된 타이어의 접지력 느낌을 전달해주고 있다는 거죠. WC-본을 적용하고 multi-link를 쓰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바퀴가 눌렸을 때 혹은 밑으로 늘어졌을 때 어떠한 위상에서도 이 지면과의 맞닿는 각도를 효과적으로 제어하기 위함입니다. 적어도 이 8 시리즈는 그러한 엔지니어들의 의도를 충분히 잘 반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사륜이냐고요, 이게 말이 돼? 어쩌면 BMW 골스 팬들 중에서도 6기통과 8기통에 대한 그 편향 차이가 생길지도 몰라요. 하지만 저는 왠지 모르겠지만 BMW는 직렬 6기통이 가장 잘 어울리는 조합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그래서 저는 V8의 파워를 내주면서 여전히 직렬 6기통의 사운드 트랙을 연주하고 있는 이 엔진이 개인적으로는 8기통보다 조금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아마도 여러분들 이 차의 성능을 100% 끌어내서 발휘할 일은 거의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그렇게 성능을 100% 발휘해야만 하는 그런 차도 아니고요. 하지만 이것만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차가 보기보다 아주 스파르탄 감각이 남아있는 자동차라는 걸요. 낮과 밤의 모습이 전혀 다른, 공도와 트랙에서의 모습이 전혀 다른 차. 자, 이렇게 원하는 대로 꼬리를 충분히 날릴 수 있는 모델입니다.
와, 진짜 이 차는 7 시리즈의 어떤 여유로움에 4 시리즈 쿠페의 아주 날렵한 거를 적절하게 갈아서 섞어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 7 시리즈가 할 수 있는 것도 다 해낼 수 있고, 그리고 4 시리즈가 해낼 수 있는 것도 완벽하게 다 해낼 수 있는 차량이죠. 이 차가 8 시리즈의 시작입니다. 40i 그란 쿠페. 이 정도 엔진으로도 이런 재미를 줄 수 있다고 한다면 향후에 추가되게 될 이 윗급의 라인업들, 특히 M8 모델의 성능이 어느 정도 될지 진짜 가늠이 되지 않습니다. 앞으로 8 시리즈의 신형 모델들이 나오게 되면 또 이 탁 터진 드라이빙 센터에 와서 빨리 한번 달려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까지 저는 레이스 드라이버 강병휘였습니다.